경영학입니다. 두 번째 심리학입니다. 세 번째 산업위생입니다. 역시 경영학에서도 법이 한 문제는 나옵니다. 두 번째 심리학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문제 이상이 나오죠. 산업위생에서는 어쩌면 우리 산업안전보건기준에 관한 규칙에서 보건편에서 다섯 문제 또는 여섯 문제 중에 세 문제 이상이 법에서 출제된다. 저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세 과목 중에서 실제 한 과목 한 과목 구분되어 있지만 산업안전보건법만 하시면 자동적으로 이 과목, 삼 과목도 된다. 그뿐 아닙니다. 여러분이 합격하, 필, 일 차 필기 합격하신 후에 어떻게 되나요? 바로 이 차 전공 기술을 봅니다. 전공에서도 기계, 전기 또는 화학, 건설을 보실 때 역시 산업안전보건법에서 거의 바로 우리 네 문제 중에 크게 이게 네 문제 중에 거의 때로는 네 문제가 다 최소한 세 문제 정도는 법에서 출제된다. 그뿐이 아닙니다. 우리 인생은 삼세팔이라고 그랬어요. 세 번째, 드디어 면접을 보실 때, 인터뷰할 때 뭐를 묻습니까? 거의 세 문제밖에 안 묻는 중에 우리 따르면 세 문제 다 법이에요. 그러지 않으면 두 문제 이상은 법에서 묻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뭐다? 법이 가장 중요하다. 그래서 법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법을 보니까 이천이십사 년입니다. 우리 교재는 십육 판 십육 쇄입니다. 우리 교재는 뭐 제가 거창해서 아이에스오에서 인정을 받았습니다. 물론 세계적으로 아이에스오 인정받다 특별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없는 것보다 낫지 않냐. 그뿐 아닙니다. 우리 한국산업기술진흥협회로부터 연구소도 인정을 받았습니다. 인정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세계적으로 인정받았고 우리 한국에서도 인정받은 교재가 바로 우리 산업안전보건법 중에서도 산업안전지도사 또는 산업보건지도사의 산업안전보건법령이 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제가 이천이십사 년 책을 새로 구성을 하면서 이천십이 년부터 우리는 이천이십삼 년까지 시험 보는 몇 년 봤냐? 십이 개년입니다. 십이 개년. 십이 개년 삼백 문제입니다. 왜? 한 해가 이십오 문제니까 삼백 문제가 출제 연도를 그것도 색깔로서 조마다 표시를 해두었습니다. 그 여러분이 공부할 때도 당연히 출제 연도를 표시된 걸 집중적으로 보시면 될 거고, 저 강의 시에도 집중적으로 이런 표시된 내용으로 강의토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요, 우리 구성은 출제 예상 문제를 당연히 수록했지만은 법과 시행령, 시행규칙, 산업안전보건기준에 관한 규칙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특별부록으로 최신 기출문제 상계원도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뿐 아닙니다. 여러분이 한번 실험해 볼 수 있게 다방카드도 수록이 되어 있다. 그래요. 동영상 강의도 제가 한 여섯 군데 했으니까 여러분이 선택해서 하시면 좋겠다. 그래서 선택을 여러분 하시고 가장 저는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보람으로 생각합니다. 힘도 듭니다. 뭐가 있어요? 세계 유일무이 현재까지 세계적으로도 다 찾아보지 못했지만 대한민국에는 저자 전화번호를 공식적으로 책 표지에 좀 가장된 표현한다면 삼백육십오 일 이렇게 대문짝만하게 전화번호가 있는 책은 없습니다. 바로 이것이 뭐냐? 신뢰입니다. 믿어도 좋습니다. 그래서 전화번호가 있고 여러분이 취득하고자 하는 것은 국가 자격증이기도 하지만 자격증도 주고 면허증도 줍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우리는 녹색 자격증, 녹색 직업이죠. 그래서 이 자격은 바로 자격증이라기보다는 안전 전문의의 자격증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여기에 이제 산업안전지도사나 산업보건지도사 일 차 필기는 모두가 다 공통 과목입니다. 바로 여러분이 저와 함께 할 때 이런 내용을 다 아시겠지만 실제 우리의 구성은 본서에서 요점을 못했다면 이해하지 못했다면